잠깐만. 죽일까? 잠깐, 아까 그 사람이다. 왜 죽었어? 내가 안 그랬어. 내가 안 그랬다고.
Why? Why? Tell me why? Why? Why?
I didn't do that.
Why?
I didn't do that.
Why?
죽어, 씨. 내가 안 그랬다고.
Why?
내가 안 그랬다고.
Why?
자, 오늘 할 게임은 러스트라는 게임입니다. 이제 스팀 PC 카페 BJ 서포터즈 4주차 미션으로 진행하게 됐고요. 이 게임도 역시 스팀 PC 카페 지원을 받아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요, 원래는 스팀 PC 카페를 가셔도 이 게임은 없었어. 근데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스팀 PC 카페를 가시면 무료로 플레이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검색창에 스팀 PC 카페 검색하시면 이렇게 공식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스팀 PC 카페 소개를 누르시면요, 스팀에서 구매를 하지 않아도 가맹 PC방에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서비스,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지도에서 우리 집 주변 스팀 PC 카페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 가능한 게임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중이고, 서비스 게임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무료로 플레이 가능한 게임들의 목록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40여 가지 이상의 게임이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보시고, 자세히 보기를 누르면 스팀으로 바로 연결이 되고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매를 했고요. 스팀 PC 카페 가시면 무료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게임인지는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알고 실제로 플레이해본 적은 없습니다. 일단은 옵션을 좀 만져볼 건데, 만졌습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방이 있네. 방이 있어요, 방이. 서버인가, 이거? 서버예요? 핑 낮은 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US main. Join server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이. 오케이. 자, 오른쪽 위에 요것을 누르시면은, 자, 한국으로 이렇게 됩니다. 공식 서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US main 서버 접속.
감사합니다. 물에 들어가 방사선 제거하려면, 아이씨! 깜짝이야, 이씨. 자고 있습니다. 일어나려면 press any key 눌렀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옷을 안 입고, 아, 이거 뭐야, 이거 옷 안 입고 있어. 이거 침낭 이름 바꾸기. 일단은 총소리가 나는데? 저기서? 어디서? 저 이거 옷을 안 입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설정하는 거 있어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디 있어요? 설정. 아, 여기 있다. 아, uncensored로 돼 있구나. 아, 언더웨어로 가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설정, 오케이. 침낭 이름 바꾸기는 뭐야? 자, shift로 기본적으로 달릴 수 있고, 스페이스 점프예요. 네, 다행이다. 빤스 입었어요. 빤스 입었습니다. 인벤토리를 열려면 탭키를 누르세요. 나야? 아무것도 없네. 얼굴 못 바꿉니까, 이거? 꽈찌쭈가 아니고 접니다, 지금. 이것이 저예요. 잘생겼구만. 자, 일단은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사람이다. 일단 죽여봐. 죽여봐봐. 어디가, 어디가, 너 일로 와봐. 자, 여기 쓰러진 사람이 있어요. 뭐 하는지 보자. 뭐야? 뭐야? 당신 뭐야? 돌멩이. <laughs> 잠깐만요. 돌을 들, 아, 이거 약탈하자고, 이거? 아, 죽였어. 뭐야, 이거? 죽였어요, 이 사람이. 전리품 어떻게 해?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뺏을 수도 있구나. 잠깐만요. 이거 죽일 수 있어, 내가 그러면? 잠깐만. 지도를 펼치려면 G키. 아, 오케이. 제가 지금 여기에 있고요. 여기 뭔가 씨, 야, 야, 야! 잠깐만, 나 공격했어. 잠깐만, 자. 야, 이상해요. 얘 이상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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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피해주고. 잠깐만, <laughs> 자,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잠깐만. 나 피했다고 생각했거든? 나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나 어떻게 할까? 이제 어떻게, 다시 리스폰 어떻게 해요?
아, ESC 누르고. 잠깐만, 나 마무리했어, 누가. 아, 자살 기능도 있구나. 감사합니다. 나 복수하러 갈, 아무키나 눌러. 잠깐만, 맵이 어디였지? 여기거든요? 지금 내 위치 어디야? 아, 여기로 왔어. 아, 너무 멀다. 일단은 저 녀석, 자, 기억하겠습니다. 죽었어. 일단은 나무 100개 수확 퀘스트가 있네, 왼쪽 위에. 아, 이런 식으로 완전히 맨몸으로 시작해서요. 내가 이렇게 뭐 나무를 수확하려는데 발소리 들려. 경치 좋다. 우측 하단에 보면은 에너지 그리고 갈증, 배고픔이 있네. 뭐야, 뭐야 이거! 아, 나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늑대? 늑대야? 잠깐만, 어떡하지? 아, 됐다, 됐다. 됐다. 늑대야. 오케이. 저는 약간 이런 하드코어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잠깐만요. 쟤네들 이상한데? 잠깐만.
Man, you really that way.
아이씨, 잠깐만.
Fuck, man.
Ой, долбоёб.
Fuck.
아, 얘네 뭐야, 이거!
Ой, пидор.
아, 진짜. 에이, 진짜. 뭐, 이런, 잠깐, 완전. 무슨, 사람을 보자마자 공격부터 하고 자빠졌네? 잠깐만, 그러면은, 오케이, 알겠어. 내가 빨리 강해지겠어. 기다려, 너네들. 내가 빨리 강해지. 나무 채취 어떻게 해? 이거 나무 수확 어떻게 해요? 뭐야, 이거. 죽여, 죽여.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죽었어. 나 같은 사람이 있어. 잠깐만, 발소리가. 발소리가 들려요? 저기 있어. 잠깐만, 나무를 수확하려 했는데요. 나무. 1번, 인벤토리에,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 밑에 퀵슬롯이 있네. 1, 2, 3, 4, 5, 6. 일로 와봐, 씨. 일로 와봐. 자, 나는 그저, 잠깐만, 총 들고 있어. 뭐야, 이거. 총이 있어. 잠깐만요. 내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이거 뭐야? 반짝이는데? 잠깐만요. 아, 유황광석이 플러스 되고 있습니다. 보자. 20개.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 모아놓을게요.
반짝이는 이렇게 캘 수 있는 것은, 아, 소모가 되기도 하네. 오케이, 오케이. 아, 재밌다, 이거. 빠르게 캘 수 있고 더 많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반짝이는 곳에 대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반짝이는 곳을 노려주자. 됐다. 다 캤다. 일단은 나무를 캐도록 할게요. 여기 있다. 뭐야. 뭐, 막 총 날아다녀. 나무를, 잠깐만, 나무가 없는데? 유황광석은 나중에 총알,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무가 많은 지역이 있지 않을까? 요런 숲으로 가야겠다. 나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일로 갈게요. 저기 나무가 보이죠? 끝에. 저길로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쓰러진 나무가 있거든? 이거 캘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목재 10개. 10개씩 들어와. 돌도끼랑 곡괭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단은 100개를 캔 것 같거든요, 이거. 모닥불을 제작하랬지. 이거를 눌러서 어떻게. 잠깐만. 뭘 만들었는데? 100개가 사라졌는데요? 뭐 빨간색이. 아, 제작을 했구나, 내가. 제작 중이었구나. 3번에 모닥불이 만들어졌어. 일단은 많이 캐져요. 나무 하나에. 아, 요 빨간색을 때리면 더 많이 준다. 맞지, 맞지, 맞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느낌 알겠어. 자, 돌멩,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3번. 건설 차단이래. 여긴 된다. 잠깐만, 나의 또 아지트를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떤 그 배산임수는 다 먹혔고요. 나무가 좀 많은 지형에다가, 아지트를 건설하자. 일로 가야겠어, 여기. 일단은 좋은 위치를 나 막 설치할 순 없잖아. 나도 이런 집을 갖고 싶어. 내 집 마련의 꿈. 자, 이 게임의 부제, 러스트. 내 집 마련의 꿈. 뭐야, 이거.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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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씨. 이렇게 여러분들, 집 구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땅 보러 다니는 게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지금 몸소 체험하고 있어요. 잠깐만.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기는 무슨 요새가 있어? 나무도 있으면서 물가. 여기 좋겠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점점 이제 수풀이 나오고 있어. 아, 처음에 나무로 짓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땅 위치를 좀 보러 갈게요. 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다 왔어. 금방 오네, 생각보다. 여기 자리 좋겠구만. 어? 봐봐요. 봐봐. 요새가, 잠깐만요. 사람이 있어. 잠깐만. 사람이 있어. 야! 아, 자.
Да, отстань. Тебе что-то сделал?
오케이. 아, 저 뭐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뭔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적대적일까? 잠깐만. 잠깐만. 위협하고 있어요. 빼겠습니다. 자, 나를, 저걸, 따라오면 안 되지. 도구함이 있어야 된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 슬금슬금 오고 있어요. 지금 뭔가 죽창 같은 것을 들고 있거든? 저거 안 돼, 안 돼. 자, 여기 좋겠다. 여기 집 좋다. 여기 좋다. 이 자리로 하겠습니다. 저기서 날 노리고 있었어. 이쯤에다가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씨. 아, 임자가 있어. 임자가 있어. 여기. 여기 된다. 여기에다가 내 집 마련을 하겠습니다. 여기 좋아. 일단은, 자, 이렇게 조촐하게 집을 마련했습니다. 추가 옵션, 불 붙이기. 불 붙었다. 여기가 이제 나의 홈이야. 나무문, 창살, 표지판, 상자. 상자를 하나 만들까? 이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겠죠? 일단은 요게 소모가 됐으니까 가판대 하나 만들고, 나무 많이 필요하다. 맞아. 나무를 많이 캐야 될 것 같아요. 나무가 되게, 되게 금방 이거 소모가 돼. 일단은 내 집, 자, 가구를 하나씩 <laughs> 들여놓자. 들여놓자. 아, 나무 상자는 이렇게 또, 보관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없어. 창살 하나 만들어 볼까? 그리고 나무를 좀 캘게요.
아, 다른 사람들이 열 수가 있어요? X. 됐어, 됐어. 잠금 장치가, 125개 뭐야? 자물쇠를 또 만들어야 되네요. 가판대. 근데 가판대가 왜 필요하지? 내가 뭘 팔 건가, 여기서? 가판대를 왜? 건설 차단이래요. 잠깐만. 아, 여기. 에이, 에이, 잠깐만, 사람이다. 죽일까? 건설이 차단이거든? 아, 주변에 다른 사람 집이 있어서. 돌 들고 온다, 얘. 아까의 복수인가?
Не бойся.
아까의 복수인가? 나 너랑 안 놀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냥 지나갔어요. 아, 주변에 다른 사람, 아, 그 건설 차단이 주변에 다른 사람 집이 있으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나도 옷을 좀 만들고 싶은데, 그러려면 일단은 뭐 나뭇잎, 천 그런 게 필요하겠죠? 나무 캔다. 저 사람도 이제 새 출발 하나봐요. X. 이거 내 건데? 잠깐만요. 적대를 만들지 말어. 이거 내 거거든? 250개. 잠깐만요. 나 이렇게 파티? 파티인가, 이거? 일단은 호의적이에요. 둘리 같아. 일단은 나무를 이것까지만 캐고 좋은 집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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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우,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석유? 잠깐만. 석유가 있었는데? 아, 섬유. 대마 섬유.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잠깐만요. 이 마약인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왜 그래? 잠깐만.
Hello, my friend.
에이, 진짜 또 처음부터야. 아, 이게 지금. 아, 여기서는 이 자세가 그 데바데에서요. 이렇게 앉으면은 인사잖아. 여기서는 이제 공격 안 하겠다는 표시인가 봐. 이것도 안 캐지고, 반짝이는 거만, 아, 적당한 크기의 돌멩이만 캘 수 있나 봐요. 어이구! 어이구!
이거 점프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된다. 그렇지. 아, 좀 자유도가 있네. 그래도 자유도가 있어요. 자유가 없어. 나 꽈찌쭈는 왜? 아, 자유의 몸이 아니야. 아, 자유의 몸이 아니야. 나 꽈찌쭈는 왜 행복할 수 없어. 잠깐만. 달 멋있다. 나 이거 너무 지금 너무 정처 없어. 나무 좀 캘게요. 대마를 좀 주워가지고 불 붙이면 안 돼요. 불법입니다. 아, 여기는 합법일 수도 있어. 자, 나무를 좀 캘게요. 잠깐만, 여기 뭔가. 아, 이런 식으로. 비행기도 있네? 이거 뭐야? 잠깐만요. 사과, 초콜릿, 물, 120ml. 아, 오케이. 나무는 적당하니까 대마를 찾아가지고 피우. 근데 이거 어두우면 어떡해, 이거? 지금 어두워졌거든? 밤 되면 어떡해요? 모닥불 피워야 되나? 아, 횃불 있구나. 이걸 쓰면 되겠구나. 아, 우클릭하면 불이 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숲이 울창한 곳으로 가야 돼. 여기, 여기. 아, 표시해놨구나, 내가. 여기거든? 아, 근데 여기 총성이 너무 많이 들려. 잠깐만, 발소리가 들려. 어떡하지? 자, 앉아서 도망갈게요. 아, 됐다. 아침이 밝아온다. 타이밍이 딱 맞구만. 이 아침을. 자, 씨. 남의 구역으로 들어온 건가 봐, 내가. 에이, 죽여, 진짜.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 선글라스 만들어야겠다. 잠깐만. 죽일까? 잠깐, 아까 그 사람이다. 왜 죽었어? 내가 안 그랬어. 내가 안 그랬다고.
Why? Why? Tell me why. Why? Why?
I didn't do that.
Why?
I didn't do that.
Why?
죽어, 씨. 내가 안 그랬다고.
Why?
아, 내가 안 그랬다고!
Why?
아, 이렇게 의심도, <laughs> 잠깐만. 누명을 썼어요, 누명을. 잠깐만요. 사람 아니야? 잠수하는 거 아니야, 지금? 잠깐만. 뭐야! 잠수하는 줄 알았는데? 얘 뭐야? 얘 뭐예요? 얘 뭐야? 얘 뭐야? 아, 얘 어떻게 이거 총 있어? 아, 잠깐만. 아, 지금 이렇게 해서 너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 맨몸 있는 애들 지금 유혹해가지고 갈취하는 녀석이지. 이 나쁜 놈이다 이거. 잠깐만요. 이거 컨트롤로 이렇게 해봐야겠어. 에이 자식아. 니꺼 내가 이거 부순다 이거. 니꺼 부쉈어 내가. 폐철물. 아, 폐철물. 폐철물 먹었는데. 이렇게 잘 쏘네 또. 아, 근처 가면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처로. 잠깐만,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아, NPC예요? 자, 그럼 얘기가 다르지. 과학자가 총을 잘 쏘네. 뭐야, 이거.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공격한다! 그리고 배고프니까 다 처먹어. 아! 아, 진짜 제발, 진짜로! 피해, 피해. 아, 미치겠네. 여기 사람들은! 저기 가방 있는 것 같거든요? 들어가 볼까? 아니, 지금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 이거! 자, 아프리카TV에서 스팀 PC 카페를 검색하시면 방송국이 나옵니다. 들어가셔서 좌측 하단 게시판에 보시면 주차별 영상들이 있고 전체 게시글을 누르시면 이벤트, 게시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4주차 미션 발표 게시글로 가시면 우선은 매 주차별로 현재 서포터즈분들이 어떤 기준에 의해 진행하시는지 보실 수 있고요. 스팀 PC 카페 홈페이지에도 있지만 이렇게 가맹 PC방에서 무료로 플레이 가능한 게임들의 리스트가 있고 중요한 유저 이벤트, 현재 진행 중인 3주차를 누르시면 이렇게 3주차 미션에 맞게 업로드된 영상들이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게시글을 참고하시거나 시청하신 다음 좋아요 및 댓글만 달아주셔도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